일단 방정식에서 실근의 개수 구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. 2x 빼기 x 빼기 2는 0. 여기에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좀 구해보래. 이렇게 몇인지 구하는 건 사실 되게 어렵고 그냥 몇 개인지만. 그러면 선생님 이게 상수를 싫어하거든. 넘겨요. 2x 빼기 x는 2 뭐 이렇게 생겼지. 그럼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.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를 fx라고 할게. 미분을 해야 개형 그리기가 편하잖아. 그치? 얘 미분하면 2x, 얘 미분하면 빼기 1. 그러면 x에다 몇 넣어야 0 되죠? 0 넣으면 0 되죠? 그럼 0일 때 0이고 0보다 작은 거, 예를 들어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으면 음수지. 그치? 이때는 음수. 뭐 3 같은 거 넣어봐. 그러면 양수잖아. 그러면 0에서 극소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해가니? 0 넣으면 0,1을 지나고 0,1이고 얘가 극소다 라는 것까지 구했어요. 이해가니? 너희가 할 때 이렇게 해. 좌우가 뭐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판단해서. 그럼 0,1이 극소라는 걸 알았어. 극소라는 얘기는 위에는 감소하니까 어쨌거나 감소해야겠지, 그치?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 넣어봐. 마이너스 무한대 넣으면 완전 무한대 되죠, 그치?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 넣으면 0 되는데 얘 때문에 무한대 되잖아. 이해가? 완전 그냥 무한대 넣으면 얘도 무한대, 얘도 무한대긴 하지만 얘가 훨씬 빨리 커진다 그랬지? 얘도 역시 무한대로 가요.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생김새는 몰라도 아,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라고 개형을 그릴 수 있단 말이야. 알겠니? 개형 잘 그리는 게 수학 잘하는 사람이에요. 이렇게 생겼고, 그러면 얘 근은 상수가 2잖아, 2. 그러니까 y는 2랑 얘네들의 교점이 근이 되는 거야. 알겠어? 음근 하나와 양근 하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두 근, 하나는 양근, 하나는 음근. 이해가요? 하나만 더 해볼까? 만약에 x-lx 얘가 k다. 이때 실근의 개수를 구해보래요. 실근의 개수를. 그러면 이 상수 예쁘게 찢어졌고 요만큼을 fx라고 할게. x-lnx 이렇게 생긴 거잖아. 또 이제 뭐 할 것 같아요? 미분하겠죠? 맨날 똑같잖아. 얘 미분하면 얘는 1 되고, 정화 얘 미분하면 뭐가 돼? 그렇죠. x에다 몇 넣으면 0 되니? 1 넣으면 0 되죠. 그러면 1보다 작은 놈, 2분의 1 같은 거 넣어봐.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지, 그치? 1일 때 0 되고, 좀 증감표를 좀 제대로 그려볼게요. 증감표를 잘 안 그려준 것 같아. x에 1 넣으면은 f'x가 이때는 0이 되겠죠. 그지? 1보다 작은 놈 넣으면은 얘는 뭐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어봐. 그럼 플러스지? 이해가요? 여기다가 뭐 2 같은 거 넣어봐. 그러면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.
lnx라서
아, 마이너스 넣으면 안 되죠?
마이너스가 안 돼요. 네.
Thank you. 여기다가 2분의 1 넣어봅시다. 2분의 1. 그럼 마이너스지, 그치?
네.
여기다가 3 넣으면 3분의 1 하면은 플러스 되겠지. 맞아요. 정의역이 x가 0보다 클 때니까, 그치? 이렇게 생겼다. 그럼 여기 1일 때가 극대야, 극소야? 극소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얘가 극소야. 그러면 1, 1을 지나죠, 그치? 1, 1을 지나고 걔가 극소야. 플러스 0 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그냥 무한대 되겠지, 그치? 이때는 무한대니까 이렇게 생겼다는 걸 예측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훨씬 더 크다고 얘기했지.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지. 알겠죠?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2의 x, 얘가 가장 커요. 지존급이야. 그 다음에 다항함수, 그 다음에 뭐 로그들, ln이나 뭐 로그 2의 x나 뭐 이런 애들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훨씬 더 큰 거야. 비교도 안 되게. 근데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 이제 이게 k값이 변한단 말이야. K가 1보다 작아. 실근 몇 개야? 없죠. 딱 k가 1이야. 몇 개야? 하나지. 접하니까. 그럼 1보다 커. 두 개. 이건 둘 다 양근이 당연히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이해 가죠? 그러니까 어저께 했던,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는 것만 잘하면 이거는 그냥 원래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야, 바로. 그래프만 알면 다 알 수 있어, 모든 정보를. 그래프 그리는 게 사실.